아, 깜짝 놀랄 정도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그 좀 제 스타일이거든요. 아, 제가 소개팅을 좀 최근에 해봤는데 제 스타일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저도 이제 좀 이따가 버스 타고 좀 갈 곳을 가야겠지만 좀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네. 그래서 용기를 내서 왔는데 친구를 해야 되겠어요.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저도 어 그래도 어 정상적인 직장 생활하면서 열심히 성실히 사는 남자거든요. 그래서 어 그래도 카톡을 해- 하다 보면 이 사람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감으로 알잖아요. 그래서 한번 연락해보고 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커피 한 잔 해도 되고 어, 내 스타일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어, 조용히 인식하면 눈치껏 빠지는 남자. 그래서 번호를 주시면 여기 딴딴 여기 아니면은 카톡 아이디를 주실래요? 원래 고민할 때 모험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들잖아요. 아, 이게 줄까 말까 하다가 근데 에라 모르겠다고 딱 빅뱅 노래 중에 그 있잖아요. 에라 모르겠다. 아니 그런 정신 마인드. 아니면 제가 찍어드릴까요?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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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이 어떻게? 아, 네. 연락드릴게요. 네, 감사해요. 네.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키 백팔십 센티미터 여성분부터 존예녀 번따한 것까지 있습니다. 이것들만 봐도 번따로 수백만 원 강의 수준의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에 땅콩맨만 검색하시면 제 카페가 가장 위에 있습니다. 여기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무료 번따 강의안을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저와 제 수강생들의 여친 성공 후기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일 대일 연애 상담과 한 달에 한 번씩 오프라인으로 one day class를 진행하고 있으니 카페에 오셔서 무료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.